인생이라는 이름의 솔로 무대. 인생은 누구에게나 고유한 이야기를 가진 솔로 무대입니다. 우리 각자는 자신만의 역할을 맡아 세상이라는 무대 위에서 단 한 번의 공연을 펼칩니다. 이 공연에는 앙코르도 대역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 자신만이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삶의 연극이죠. 우리는 때로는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환호를 받는가 하면 때로는 조명이 꺼진 채로 고독한 무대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무대의 모든 순간은 우리가 직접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실패와 실수는 있을 수 있지만 그것들마저도 우리 인생이라는 공연의 일부입니다. 삶의 무대는 때때로 예측할 수 없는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우리는 새로운 역할을 맡거나 예상치 못한 장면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이야기를 더욱 풍부하고 다채롭게 만듭니다. 우리는 이러한 순간들을 통해 성장하고 자신만의 색깔을 더해가며 인생이라는 작품을 완성해 나갑니다. 결국 인생이라는 솔로 무대는 우리 각자가 직접 꾸미고 연출하는 공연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삶을 통해 독특한 이야기를 만들어가며 그 속에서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누구나 예술가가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삶을 아름답게 표현하고 감동을 전하는 예술가 말이죠. 인생이라는 무대에서 우리는 모두 주인공입니다. 그리고 그 무대는 오직 한 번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공연을 소중히 하세요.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며 삶의 모든 순간을 충실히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인생이라는 이름의 솔로 무대입니다. 감사합니다.